카이아코인은 카카오와 라인의 기술을 통합하여 탄생한 플랫폼으로 아시아 수억 명의 사용자 도입이 목표인 카이아코인에 대해 말씀드리려 합니다. 최근 지속적인 하락세로 인해 많은 홀더분들이 심리적으로 힘들어하시며 문의를 주고 계십니다. 특히 고점에 물려 계신 분들의 답답함을 해소하고자 오늘은 VIP 세력 정보에 대해 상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사실 코인 투자는 겉으로 보이는 차트나 기술적 분석만으로는 그 본질을 파악하기 어려운 경우가 많습니다. 여러분께서도 잘 아시겠지만 결국 시장의 움직임은 세력의 의지에 따라 좌우되는 경향이 큽니다. 이는 카이아의 시세가 국내 시장의 작은 움직임보다는 글로벌 세력들의 자금 흐름에 훨씬 더 민감하게 반응하며 시세가 분출되는 독특한 특징을 가지고 있음을 의미합니다. 제가 이전에도 세력들의 거래 매뉴얼과 포트폴리오를 공유드렸고 이를 통해 수익을 보신 분들이 많습니다. 현재 카이아코인은 다시 한번 강력한 펌핑을 준비하는 모습입니다. 제가 확인한 자료에 따르면 최소 수십 배 이상의 상승 잠재력이 있는 매우 유리한 구간입니다. 홀더분들이 본전 탈출을 넘어 제대로 된 수익을 얻으시길 바라는 마음에서 이 자료를 무료로 공유해 드립니다. 화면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로 문자로 남겨주시면 해당 자료를 무료로 보내드립니다. 폭등한 후에 대응을 고민하기보다 미리 정보를 받아보시면 답답함과 불안감이 해소될 것입니다. 자료 마지막 하이에는 세력들의 펌핑 시간대, 가격대 매수 매도 지점, 그리고 정확한 일정과 소수점 가격까지 모두 담겨 있습니다. 이 자료는 세력들이 실제로 움직이는 기반이며 어렵게 얻은 정보지만 구독자 여러분께 무료로 공유합니다. 다만 정보를 악용하는 업자들로 인한 피해를 막고자 저희 구독자분들께만 공유드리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더 이상 차트만 보며 답답해 하지 마시고 5초만 투자하여 문자 보내십시오. 지금이야말로 이 코인에 대한 전략적인 접근이 필요한 핵심 타이밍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후회하지 않으실 겁니다. 다음 영상에서 다른 코인 정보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